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뭘 해볼 거죠?
오늘은 랜덤 덱을 해볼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랜덤 덱을 플레이를 해볼 건데 정말 저는 설레네요. 평소에 랜덤 덱을 하고 싶었는지.
저도 그렇습니다. 아, 이거 되게 기대되는데.
그러면 쿰척이님 먼저 랜덤 덱 뽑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쿰척이님 랜덤 덱부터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덱이 이거 진짜로 막장 덱일 것 같은데 덱 불러드릴게요.
응?
베이비 드래곤, 호그라이더,
네. 네. 오, 호그 좋아.
엘릭서 정제소,
오, 일정도 좋아. 오.
미니페카,
오, 미니페카 좋아. 이게 뭐가 막장이에요. 완전 좋아.
골렘,
아, 에? 저 뭐라고요?
골렘이요.
네, 골렘은 뭐.
여기서도 좀 심각한데 고블린통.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호그 고블린통 좋아요.
나머지 두 카드가 좀 심각한데 들어보세요.
네.
대형 석궁,
제발. 어우, 방어타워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반사경까지.
와.
쌍호그가 들어올 것 같은데요. <laughs> 이번에는 이제 제 랜덤 덱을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도록 하죠. 3, 2, 1.
왜요?
볼러, 로켓, 해골군대, 네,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 정제소, 마법사가 나왔네요.
오! 아, 잠깐, 볼러요? 볼러 제 카운터인데? 저 공중 잡을 게 베이비 드래곤밖에 없는데. 와, 완전 카운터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약간 유리한 조건인 것 같은데 제가 또 잘 플레이해서 쿰척이님 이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그라이더 접근을 못하잖아요, 볼러면.
잘 해보세요.
와.
이것도 운이니까요. 자, 그럼 바로 클래시 로얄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죠?
뿅! 네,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클래시 로얄로. 덱을 다시 한번 상태를 살펴보니까 좀 많이 심각하네요. 일단 레벨업을 좀 하죠.
아,
볼러, 로켓도 레벨업을 하고, 네,
저 로롱님 걸 잡을 수 있는 게 베이비 드래곤밖에 없는데. 아, 미니언 패거리 저거.
좀 돈을 좀 많이 쓰도록 하죠. 저 로켓 7레벨입니다. 좀 긴장 좀 하세요. 자, 좋아요. 미니언 패거리까지 레벨업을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네,
이번 판은 버려야겠네요. 다음 판 노려보겠습니다. 아, 이번 판 이거 진짜 호그라이더 나왔을 때만 저, 아,
이게 이제 미니언 패거리 10레벨까지 갔어요. 쿰척이님을 이기기 위해서 좀 레벨업을 많이 했죠. 긴장하세요, 쿰척이님. 어차피 이게 랜덤 덱이 3판, 3, 4판이어서 쿰척이님이 두 판을 더 앞으로 두 판을 더 가져오신다면 쿰척이님의 승리로 가는 거고요.
저도 할게요.
제가 두 판,
이번 판은 아예 이기셨다고 <laughs> 생각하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이거 이겨야겠는데? 아, 오기가 생기네요. 네, 시작하죠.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가 되는 첫 판입니다. 총 이게 1편이고요. 2편까지 있으니까 많이들 기대를 해주세요.
첫 카드 좋죠.
아, 이거 진짜 어떻게 나가야 돼? 이거 진짜로 모르겠어. 감이 안 오네요. 나 볼러.
일단 일정 스무스하게 깔아주고.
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나가야죠. 로켓. 붕.
하나만, 아, 까비. 먹을 수 있었는데.
와, 이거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반사격? 일단 뒤쪽으로 머스킷.
엘정은 소중하니까요.
반사격이 있었군요. 일단 머스킷으로, 네, 머스킷 있었어요.
머스킷 있으셨어요? 저만 못 들은 건가? 기억이 안 나지?
경계소 깔아주고요.
페카로 잘라주고. 좋아.
잠시만요.
나이스. 어? 이거 생각보다 양호한데요?
아, 이걸 이렇게 약간 손해본 것 같긴 한데, 저 언제 저렇게 많이 피 때렸죠?
좋아요. 아, 좋아.
1400이 돼 있네요.
몰라요.
1400, 1200, 1100, 1000.
이제.
좋아요. 저는 기습할 겁니다. 이런 걸로. 갑자기 이런 걸로 운영을 하는 거죠. 기대하세요, 쿰척이님. 제가 3세판에서 3번의 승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쿰척이님 이기는 거 별거 아닙니다. 웃지 마시고. 저는 요걸로 공격합니다. 근데 아직 쿰척이님이 호그가 있기 때문에 2배 타이밍 될 때가 되면 난리가 나겠죠? 상상도 안 가는데. 아, 석궁. 촉촉촉촉.
잠깐만, 이거 볼로여서 뒤로 엘정까지 맞나? 설마. 어우, 안 맞았네.
아, 아니네요. 클래시 오브 클랜이 아니란 점. 아, 아파요.
나이스.
LI.
아, 잠깐만.
자, 저에게는 해골 군대가 있죠.
내 카운터. 아, 내 카운터.
이거 좀만 더 버티고 로켓 평평 날려주면 쿰척이님도 평평 멘탈이 터질 거라서. 일로 오세요. 아, 잘못 깔았다. 아, 이거 괜찮아요.
좋아.
긴장을 좀 하면 되죠.
피 비슷해졌어요. 피 오히려 제가 역전했죠?
아, 이거
좋아.
안 닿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대형석궁 다시 깔아주고, 이번엔 좀 앞쪽으로. 광역 데미지 좋아요.
해골 군대.
아, 스플래시 좋구요. 아, 잠깐만.
일단 로켓으로 박살 내놓고, 아, 언제 또 골렘 있었군요.
역으로를 좀.
볼러? 볼러, 굴려요, 굴려요.
나이스 하죠? 좋아, 좋아.
잠깐만요, 저 로켓 썼는데? 다시.
이렇게 데미지가 아직 약하시네요.
아, 근데 설마 이걸 못 날려요? 설마. 파이어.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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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동점, 동점. 근데 지금 왼쪽 타워 지금 위험하죠?
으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왼쪽 타워 위험하죠. 미니언 패거리에다가 좋아요. 딱 붙죠. 미니언 패거리. 나이스 하네요.
왜 이렇게 멍청이긴 해.
좋아요, 좋아요.
안돼, 공 굴러간.
첫 번째는 아주 가벼운 승리로 이끌어왔습니다.
잘 버텼는데.
쿰척이님 3300점 가셨다고 하시는데 별거 아니죠.
아쉽네요.
쿰척이님 이기는 거는 누워서 콜라 먹기에도 불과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눌러서 콜라 먹지 마세요. 누워서 콜라 먹지 마세요. <laughs>
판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두 번째 랜덤 덱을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누워서 콜라 먹.
뽑으러 가보죠. 자, 두 번째 판 랜덤덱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먼저 할까요?
무롱님 먼저 하세요.
네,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두 번째 판도 아주 나이스하게 쿰척이님을 밟아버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일단은 해보도록 하죠. 3, 2, 1. 일단은 제 덱을 좀 맞추도록 하죠.
뭔데요?
자이언트, 통나무 없는데?
다시 하죠.
다시 할게요. 3, 2, 1. 와, 이건 또 뭔 덱이죠? 대형 석궁, 삼총사, 미니언, 페카, 용광로, 번개,
어? 잠깐만, 이거 좋잖아.
화살, 정제소 이렇게 나왔네요. 이 정도면 괜찮은 편에 속하는 건가요?
저 이거 독이나 파볼이나 번개 없으면 저 삼총사 못 잘라요. 게다가 페카까지 있으면 페카 삼총사 덱이라. 아, 이거.
요즘 그래도 이게 덱처럼 나오긴 했는데 일단 쿰척이님 덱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쿰척이님의 덱에서 예를 들어서 로켓이나 파볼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제 저는 무너지는 거죠.
독 나와라, 독, 독, 독. 제발.
제발 빌면서 쿰척이님 덱으로 이동합니다. 3, 2, 1. 쿰척이님 과연?
제발.
오, 이걸 파이어볼,
독, 독. 나이스!
대형 석궁,
아니, 그놈의 대형 석궁 판에도 나오고서 뭐 하는 거야.
정제소,
오, 종재서 좋아?
얼음, 창고블린,
아, 아니. 저 뭘로 <laughs> 공격해?
나무꾼, 뇌전탑, 발키리.
오, 나무꾼? 아이, 되게 애매해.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파이어볼이 너무 마음에 안 드네요.
아, 다시 말, 내전탑이요?
네, 파이어볼, 대형석궁, 정제소, 얼음마법, 창고블린, 나무꾼, 뇌전탑, 발키리 나왔습니다.
탑이네요, 진짜.
자, 그럼 덱 맞추시고 로얄에서 만나요. 뿅. 자, 로얄로 돌아왔는데 덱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저 또 레벨업을 해야 되나요? 지금 제가 돈을 오늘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대형 석궁은 좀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아, 좋은데, 이거?
번개로 좀 주 공격을 하고, 용광로도 이제 좀 올려놔야 될 때가 돼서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석궁 3렙만 해도 충분하니까. 자, 그럼 쿰척이님은 덱 마음에 드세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도
로롱님 삼총사가 몇 렙이세요?
6렙입니다.
아, 잘 가세요.
아, 불안한데요?
파볼 7렙이에요.
가보도록 하죠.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쿰척이님을 이겨야 마음이 좀 편할 텐데, 일단 정제소,
잘 무승부 뽑으면 좋을 텐데.
일단 어차피 3세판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이겨도 한 판은 또 하기 때문에 정제소, 어떻게 나올지 서로 각각의 정제소를 깔았기 때문에 fireball 나오겠죠? 설마?
감사합니다. 아, 하나 놓쳤는데? 잠깐만.
일단은 뇌전탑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좀 버리고요.
버려요? 이걸? 이걸 버려?
미니언으로 좀 막도록 하죠. 대형 석궁? 석궁끼리 붙어야죠.
이걸?
오케이, 뇌전탑 잘 잘라주고 있죠. 미니언이 대형 석궁 잘라주고, 아니 뭐하는 거죠?
좋아요. 엘릭서 200 개 많이 봤어.
와, 오케이, 천천히 가는 겁니다.
이것도
저는 일단 좀 뻑이다가 두 배속을 좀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좋아요. 이거
최대한 건물을 좀 분산시키도록 하고요.
용광로 어차피 때릴 필요가 없네. 아, 한 번씩 왔네, 이걸?
그렇죠. 제가 용광로를 레벨업을 좀 했기 때문에
타워가 9렙이구나. 응? 이걸 화살을?
이거 좀 아플 것 같긴 한데 지금
좋아요.
여기다 또 번개를 쓰네요. 아,
좋아, 좋아. 파워피 많이.
지금 엘릭서 효율 너무 안 좋고요. 지금 덱도 너무 꼬였고 지금 접어야 되는 수준인데 이길 수 있어요.
좋아요, 이건.
저에게는 지금 있기 때문에 비장의 무기가.
기키트. 네, 덱순환 시켜줘야 돼.
웃지 마세요. 저는 정말 진지하거든요.
이제 슬슬 나오니까 대형석궁 일단 깔아주고. 아, 뇌전탑이 로얄에서도 페카한테 데미지를 더 주면 좋겠는데 아쉽네. 아, 좋아요. 이런 건 뭐 그냥 fireball. 잠깐만! 잠깐만, 잘못 썼다. Fireball 잠깐만, 삼총사.
좋아요. 이제 삼총사가 들어가야 되죠. 데미지 들어가고요.
어쩔 수 없다. 어디로 들고 들어올지, 에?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데미지 많이 넣었죠?
저 이쪽 뚫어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네.
나이스. 이걸?